내일은 절기상 춘분이지만 강원 산간에는 대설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때 아닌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또 현재 서울을 포함한 중부 내륙과 경상도 지방에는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 밤까지 전국 곳곳에 요란한 봄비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습니다. 한편 일부 해안 지역에는 강풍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 새벽까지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 일부 내륙에서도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일 도까지 뚝 떨어지겠고 낮에는 영상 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상해 부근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 동해안은 오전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에 내륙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낮 동안에도 연무나 박무가 끼어 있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이 일 도, 대구 삼 도로 오늘보다 조금 떨어지겠고 낮 기온은 서울 십이 도, 부산 십삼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현재 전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후에는 서해상부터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